평소에 사치 안 부리고 알뜰살뜰 똑똑하게 장 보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자부했거든요. 그런데 유독 생필품이나 식재료 할인 앞에서는 쉽게 흔들리는 저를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모두 겪고 있음에도 알아차리기는 쉽지 않은 심리적 트릭을 해부해보면서 미니멀 라이프와 생활비를 지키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낭비벽을 키우는 넉넉함의 저주. 어차피 쓰니까 언젠가 사야 할 거 할인할 때 싸게 쟁여둬야지. 리터당 개당 단가를 꼼꼼히 따지고 묶음으로 구매하거나 할인할 때 대량으로 구매하시죠. 그런데 절약이라는 마음으로 산 소비가 과소비의 다른 얼굴로 변하더라고요. 저는 다이소에서 소량으로 사면 잘 아껴 쓰던 키친타월을 쿠팡 가격이 더 비쌌음에도 묶음으로 사니까 오히려 더 빨리 쓰게 되더라고요. 많이 갖고 있다는 그 심리적 풍요감이 이 정도는 괜찮아 하는 면죄부가 되어서 더 자주, 더 쉽게, 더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비용까지 저렴했다면 소비 속도도 증가했겠죠? 음식은 더 심해요. 리터당 단가가 저렴한 대용량 소스는 유통기한 때문에 서둘러 먹느라 소비의 브레이크가 아니라 가속 페달을 밟게 되고, 종종 다 먹지도 못하고 버리는 일까지 생기면 백 원 싸게 사서 천 원어치 버리는 낭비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럼 멸균 처리된 가공식품은 어떨까? 의외로 유통기한이 짧더라고요. 오래 갈 것 같아서 관리 대상에서 잊혀지기 쉽고 심리적 위안이었던 재고가 어느 순간 소비의 족쇄가 되기도 합니다. 그럼 많이 사둬서 소분 냉동 보관하면 어떨까요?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고 힘들 때 바쁠 때 도와줄 수 있는 보조적인 방법이 아니라 냉동실이 숨 쉴 곳 없이 꽉꽉 채우는 음식은 정리 시간, 라벨링, 용기 추가 구매까지 이어진다면 더 소모적이겠죠. 냉동 보관이 오래되면 영양소는 줄고 맛과 식감도 떨어집니다. 일 년 넘게 잊힌 식재료는 결국 필요한 만큼 제때 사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마트의 대세일 기간 식비 절약 가능할까요? 세일에서 평소 자주 먹는 우유, 두부를 사러 갔는데 세일 품목에는 평소에 자주 안 먹는 전복, 한우, 고급 식재료가 사십 퍼센트씩 대폭 세일을 합니다. 이럴 때 우리 가족 먹여야지. 어느 순간 소비의 핑계를 찾게 되죠. 또 세일하니까 전복 두 개 살 거 열 개씩도 사게 됩니다. 애초에 소량 판매도 하지 않죠. 할인가에 산 것은 사실이지만 계획된 전체 식비는 깨집니다. 그래서 다음 장을 줄여야 하죠. 그때의 맛있게 먹은 행복은 짧고 그 후 늘어난 체중과 줄어든 예산과의 싸움은 꽤 오래 가더라고요. 앞서 다섯 가지 사례들은 수학적으로는 이득을 본 것 같은데 결과는 전혀 다릅니다. 성공한 소비는 할인된 가격, 두둑한 양이 아니라 필요한 만큼의 구매해서 과용 없이, 낭비 없이 끝까지 쓰는 것이죠. 그래서 할인의 유혹을 막아줄 강력한 방패는 바로 미니멀 라이프입니다. 할인은 재고의 이동, 화장실에서 휴지가 똑 떨어졌을 때의 당혹감, 양치하려는데 치약이 안 나올 때의 짜증. 그래서 미리 사두면 든든하지만 그 풍요의 선을 조금만 넘는 순간 우리도 모르게 숨겨진 과잉의 대가를 떠안게 됩니다. 기업은 공장을 멈출 수 없고 남은 재고는 빠르게 처리해야 하죠. 창고 임대료, 냉난방 전기비, 관리 인건비 등 모두 기업 입장에선 줄이고 싶은 이 비용을 투 플러스 원, 대용량 세일, 번들 구성이라는 말로 이름을 바꾸어 공장에서 우리 집으로 재고가 이동했다는 생각은 알아차리기 힘듭니다. 물건엔 가격표 말고도 많은 게 붙어 있어요. 보이지 않는 시간, 공간, 관리의 수고. 할인이라는 말은 지금 당장 불필요한 소비를 자극하는 심리적 방아쇠와 같습니다. 생필품이라도 잔뜩 사놓으면 그 돈은 제품에 묶이게 되고 제철 음식을 사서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기회 비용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재고는 필요만큼, 공간도 숨 쉴 만큼, 정신적 풍요까지 함께 챙겨주세요. 싸게 샀다는 착각. 미니멀하게 살고 싶어도 물가가 오르면 어쩔 수 없이 할인할 때 미리 많이 사두는 게 낫다, 이런 얘기 많이들 하십니다. 공감되는 부분도 있지만 전부 옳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물가가 오르니까 기업은 물가 안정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각종 할인 행사들을 쏟아냅니다. 하지만 그 속엔 이런 메시지가 숨어 있어요. 가격은 내렸습니다. 대신 양도 좀 내리고 품질도 살짝 내렸어요. 얼마 전 롯데마트 thank you 세일에서 전혀 thank you하지 않은 경험을 했습니다. 지면 할인 품목에 콩나물이 천 원이라 반가웠는데 막상 집어보니 아이 주먹만한 양이라 포장 비닐이 더 아깝더라고요. 세일 상품이라기엔 그냥 천 원어치더라고요. 이런 기업의 꼼수는 꽤 많습니다. 열 개 들어있던 김이 아홉 장으로 준다면 알아차리시겠어요? 가격과 포장은 그대로면서 양을 줄이는 슈링크플레이션입니다. 묶음이 더 싸다, 많이 사면 더 싸다, 그것도 아닙니다. 신라면 컵라면 여섯 개 묶음이 열두 개 묶음보다 오히려 저렴합니다. 많이 사면 싸다라는 소비자 인식을 겨냥한 번들플레이션입니다. 대용량으로 크게 즐기세요. 용량이 크면 더 저렴할 것 같지만 내용물은 삼십 퍼센트만 늘리고 가격은 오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스트레치플레이션입니다. 또 원산지, 무항생제 여부 등 평소 품질을 꼼꼼히 따지다가도 가격을 크게 붙여놓으면 판단력이 흐려지는데요. 시장에서 딸기 한 바구니에 삼천 원이라고 사람들 뚫고 사왔더니 당도가 하나도 없어 설탕 부어 불 앞에서 오랜 시간 잼을 만드는 수고를 하기도 하죠. 소고기 할인이라 샀는데 질겨서 파인애플을 추가로 구매하고 닭고기가 일 점 오 배 많다더니 기름과 못 먹는 부위까지 그대로라 손질하고 폐기까지 직접 떠안게 되죠. 할인한다고 과욕을 부려 두 팩, 세 팩 사왔다면 정말 억울한 상황이 됩니다. 품질도 텅, 내 지갑도 텅 비어지는 거죠. 좋은 사례도 있고 정말 의심하고 싶지 않지만 할인할 때 자문이 필요합니다. 내가 정말 필요한가? 그렇다면 필요한 양만 사고 있나? 특히 생필품, 먹거리처럼 피할 수 없는 소비일수록 이런 기업의 꼼수를 알고 가시면 미니멀도 지키고 내 지갑도 지킬 수 있습니다. 절약이 아니라 나를 채우는 소비. 좋은 글은 멋진 문장을 많이 쓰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문장을 덜어내는 데에서 완성된다고 하죠. 미니멀도 마찬가지죠. 미니멀은 불필요한 소비와 소유의 잡음을 줄이는 삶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미니멀을 절약과 같다고 생각하세요. 비슷하지만 방향이 좀 다릅니다. 절약은 비용을 줄이는 선택이라면 미니멀은 가치를 남기는 선택입니다. 식비를 아끼는 건 좋지만 재료의 질까지 생각한다면 그건 나를 위한 소비가 됩니다. 세일에 이끌려 옷을 사는 대신 오래 입을 한 벌을 고르는 건 환경과 내 취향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가성비도 좋지만 전기 효율, 내구성, 디자인까지 고장 스트레스 없이 오래 함께할 물건을 고르는 건 내 공간을 위한 선택입니다. 절약도 미니멀도 내 삶을 건강하게 만드는 힘은 맞습니다. 다만 기준이 몸과 환경에 빚을 지면서 무조건 아끼는 것에만 몰두되지 않게 내 마음, 내 시간, 공간까지 생각한 소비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물가가 오른다고 절약을 핑계 삼아 할인할 때 묶음 대량 구매하는 것은 불필요한 소비를 스스로 불러들이게 되고 반드시 낭비하게 됩니다. 기업은 도와주는 척하지만 재고 이동과 숨은 전략들로 소비자는 더욱 조심해야 하죠. 길게 설명드렸지만 결론은 단순합니다. 미니멀이야말로 가장 실용적인 절약 방법이니 꼭 같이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